지수 하락에도 불구하고 통신 장비주 5G 관련주가 급등이 나왔는데 그 5G 관련주 중에 매수할 만한 종목 5종목 알아보겠습니다. 항상 지수 방향을 보고 매매하면 수익 얻을 확률이 높습니다. 지수가 급락이 나오면 모든 종목이 하락하기 때문에 손실날 확률이 높습니다. 코스피를 보시면 지금 5일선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제 지지가 나오는데 아마 거의 하락은 한 것 같습니다. 충분히 조정은 받은 것 같습니다. 아마 지지 나오고 또 상승은 나올 겁니다. 코스닥을 보시면 코스닥은 이제 5일선이 꺾였는데 조금 더 하락은 나올 것 같습니다. 주봉을 보면 5일선 이탈했습니다. 21선도 돌아가지 않았기 때문에 조정은 필수입니다. 월봉을 보면 5일선이 내려오고 있고 21선도 내려오고 있습니다. 여기처럼 천문학적인 돈을 풀었다면 21선을 강제적으로 이렇게 돌릴 수는 있는데 여기 상황은, 현재 상황은 여기하고는 전혀 틀리다는 걸 알고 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 테마주에 집중해야 됩니다. 저번 주에 알아봤던 전쟁 관련주하고 석유 관련주를 보면 빅텍을 보면 5일선을 이탈하지 않습니다. 한 번도 5일선을 이탈하지 않았고 여기 매물대, 정확하게 매물대에 맞고 조정을 받고 있는데 아직 5일선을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더 조정을 받고 상승은 더 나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1등주가 조정을 받으면 2등주, 3등주들이 또다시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휴니드는 5일선 이탈하지 않았습니다. 가능성은 있습니다. 항상 단타를 할 때는 5일선을 보고 매매해야 됩니다. 단타니까 빨리빨리 수익을 얻고 적절하게 이익 실현하면 됩니다. 만약에 스윙 투자를 한다면 21선, 61선을 보면서 매매해야 되고 저점에서 매수해서 기다리면 됩니다. 단타는 손절도 칼처럼 잘 해야 됩니다. 5일선 매매기 때문에 5일선 이탈하면 바로 매도하고 또다시 5일선 돌파하면 매수하면 됩니다. 석유 관련주 흥구석유가 대장주인데 5일선 이탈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5일선하고 이격이 있으니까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조정을 받았는데 아마 더 상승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1등주가 조정을 받으니까 2등주, 3등주가 급등을 했습니다. 한국석유도 5일선 돌아가고 있습니다. 한 번 더 상승은 나올 것 같습니다. 항상 단타 매매니까 5일선 매매하면 됩니다. 5일선이 강하게 치고 올라가기 때문에 수익은 줄 겁니다. 그렇지만 여기 매물대라는 것도 꼭 기억하고 단기 매매 하시기 바랍니다. 지에스이가 별로 그렇게 강하지를 못했는데 대장주로 나섰습니다. 이렇게 지지부진했는데 이렇게 세력들은 개인들 뒤통수를 때립니다. 1등주로 개인들이 다 몰리니까 이렇게 지지부진했던 2등주, 3등주가 1등주로 나섭니다. 보유하고 있다면 적절하게 분할 매도해야 됩니다. 강력한 매물대. 대성에너지가 상한가를 쳤습니다. 대성에너지도 지지부진했었습니다. 그런데 1등주가 쉬니까 이렇게 상한가를 쳤습니다. 항상 그래서 1등주만 고집할 필요 없습니다. 2등주, 3등주도 이렇게 1등주로 나서게 됩니다. 중앙에비너스도 눈여겨봐야 됩니다. 이 중앙에비너스도 원래가 끼가 많습니다. 오늘 6.8% 올랐는데 5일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이렇게 보면은 5일선 매매하면 됩니다. 이렇게 추격 매수하고 추격 매수해서 손절하고 반대로 해야 됩니다. 눌림 나왔을 때 매수하고 오르면 매도하고 여기에서 매수하고 오르면 매도하고 항상 이걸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런데 마음이 조급하고 빨리 돈을 벌려고 하니까 추격 매수하게 됩니다. 금방금방 상한가 갈 것처럼 거래량이 급증하고 하니까 이렇게 추격 매수합니다. 그걸 자제할 줄 알아야만이 주식으로 돈을 벌고 성공할 수 있습니다. 5G 관련주를 빨리빨리 보겠습니다. 단타 매매가 잘 안되고 수익이 나지 않으면 멤버십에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지수하고 상관없이 수익 얻을 수 있으니까 수익 나지 않으면 멤버십에 가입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 달만 가입해 보고 수익이 나지 않으면 해지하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수익 나니까 가입해 보시기 바랍니다. 5G 관련주를 보면 미리 예측할 수가 있었습니다. 옵티코어가 상한가를 치고 이렇게 급등을 했습니다. 대장주입니다. 쏠리드도 이렇게 급등을 하고 있었고 서진 시스템은 천천히 지금 상승하고 있습니다. 아마 더 상승 나올 것 같습니다. 이 전고점을 돌파했기 때문에 조금 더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종목들을 보고 바닥에 있는 종목 보면 됩니다. 2등주인 에이스테크가 상한가를 쳤습니다. 사실상 거의 아예 바닥이었습니다. 이렇게 대장주를 보고 이런 종목을 골라서 매매해야 됩니다. 이제는 추격 매수 하시지 말고 항상 보면 여기 보면 5일선 타고 상승을 합니다. 이 세력들이 5일선을 이탈시키지 않습니다. 항상 이렇게 추격 매수 하시지 말고 눌림에서 매수하면 수익을 줍니다. 항상 눌림에서 매수해서 매도하고 눌림에서 매수해서 매도하고, 그런데 마음이 조급하고 빨리 돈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추격 매수를 합니다. 여기에서도 내일 상승하면 추격 매수 하시지 말고 여기처럼 5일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상승해서 시작하면 조금 기다리면 됩니다. 분명히 5일선 근처 올 겁니다. 두 번째가 오이솔루션입니다. 5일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241선 돌파했는데 조금 더 상승이 나올 것 같습니다. 보유하고 있다면 분할 매도 꼭 해야 됩니다. 항상 이렇게 급등하면 또 급락이 나올 수 있으니까 50%는 챙겨 놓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매수한다면 5일선 근처 오는 거 보고 천천히 매수하시면 됩니다. 케이엠더블유도 오늘 5일선 근처에서 급등이 나왔는데 추격 매수 하시지 말고 눌림 줄 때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면 항상 이렇게 5일선 근처 옵니다. 그리고 보면은 89,000원에서 만원까지 8토막, 9토막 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가 바로 이렇게 상승은 못하고 상승하고 눌림 주면서 아마 이평선을 돌릴 겁니다. 관심 종목에 넣고 천천히 지켜보면서 매매하면 됩니다. 와이어블을 보면 오늘 윗꼬리가 길기 때문에 아마 분명히 개인 투자자들 추격 매수 했을 겁니다. 그러면 이 세력들이 그냥 올라가지 않습니다. 항상 눌림을 줄 겁니다. 5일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이 와이어블도 6,200원에서 1,700원까지 3토막, 4토막 됐습니다. 그래서 아마 더 상승은 나올 겁니다. 5일선 정확하게 터치 안 할 거니까 5일선 근처에서 분할 매수하시면 됩니다. 센서브는 신규 종목입니다. 신규 종목인데 추격 매수 하시지 말고 오늘 또 5일선 근처 왔었습니다. 어차피 또 5일선 근처 올 겁니다. 5일선 매매하시고 추격 매수는 절대 해서는 안 되고 5일선 이탈하면 손절도 칼처럼 잘 해야 됩니다. 손절이 안 되면 단타하면 안 됩니다. 손절 안 되면 단타하지 말고 저점에서 매수해서 기다리면 됩니다. 천천히 기다리고 여유 있게 기다려서 수익 나면 매도하면 됩니다. 단타는 또 욕심도 너무 부리면 안 됩니다. 확실한 구간에서 확실하게 수익 챙겨가면 큰 돈 된다는 걸 꼭 알아야 됩니다. 복리의 위력을 꼭 알아야 됩니다. 이걸 알지 못하고는 주식에서 절대 돈 벌고 성공할 수 없습니다. 수익이 나지 않고 종목 선정이 안 되면 멤버십 단타 회원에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48,000원이니까 부담 없을 겁니다. 한 번 더 철저히 분석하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